안녕하십니까. 제천 한국부동산입니다. 아, 오늘은 그 충북 괴산에 있는 그 지상권 주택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토지 사용 면적은 그 구십이 평이고요. 건물은 한 이십오 평 정도 돼 보였습니다. 그 이제 한적한 그 시골 동네에 뭐 주변에 이제 집들이 좀 있고요. 그 마당이 좀 넓은데 그 햇살이 참, 예, 많이 들어오는 그런 주택이었습니다. 제천에서는 한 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뭐 서울 톨게이트에서는 그 한 시간 삼십 분 걸린다고 하시네요. 어, 여기 괴산이라고 하면 그 이제 전에 보면 그 티비에 그 뭐 김장 그 절임 배추 뭐 그게 이제 딱 생각이 나는데, 그 저희 집 그 주변에 보니까 배추가 얼마나 배추 농사가 잘 됐는지, 요즘 배추 엄청 비싸잖아요. 뭐 한 포에 뭐 작은 게 오천 원씩 하고 막 그런데, 지금 이제 주변에 배추밭이 많은데 어, 배추가 엄청 크더라고요. 뭐 이렇게 슈퍼 배추처럼 어, 농사를 참 잘 지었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 저희 그 주택 그 이제 그 뭐 한적한 그런 이제 시골 동네에 있는 그런 주택인데, 그 땅은 그 동네 유지분 땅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그 주변이 뭐 이렇게 지상권을 이렇게 사용하는 그런 주택들이 좀 있다고 하는데, 아, 적은 금액으로 한번 그 시골 생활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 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음, 저쪽에 이제 보면 멀리 걸어서 한 오 분 정도 걸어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큰 하천이 아, 그 마을 그 주변에 있습니다. 뭐 주변에 도로 여건도 참 좋고요. 가을빛이 참 좋죠. 저희 오늘 주택 그 일 년에 그 토지 사용료를 이제 이십만 원 낸다고 하십니다. 그 이제 어머님하고 같이 사시다가 어머님이 좀 돌아가셨대요. 그래서 이제 아드님이 어, 집 수리를, 예, 거의 일 년에 걸쳐서 하셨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이제 혼자 살기는 좀 집이 너무 이제 커서, 아, 이제 매매를 하게 되었다고 하십니다.
예, 마당이 그 참 넓죠. 그 옛날 우리 그 시골에 이제 외갓집 같은, 아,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집입니다. 이렇게 이제 그 항아리가 좀 있고요. 여기 이제 여기 밖에 야외에 이제 수도가 하나가 있는데, 아, 이 마을은 이제 상수도가 뭐 이제 들어와서 상수도를 사용하는 집도 있고, 이렇게 이제 자연 식수를, 자연수를 사용하고 있는 집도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집은 어쨌든 자연수를 사용하고 계신다고 하십니다. 예, 물을 한번 먹어보라고 이제 권하시더라고요. 물맛이 굉장히 좋다고요. 지금 보이는 이 연탄은 그 이제 겨울에 그 저기 안에다가 난로, 연탄 난로를 예, 설치를 하신다고 하시네요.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입니다. 예, 기름 보일러고요. 저희 난방은. 이쪽 왼쪽은 이제 창고라고 하십니다. 요 뒤쪽으로는 이렇게 텃밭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쪽에다가 이제, 어, 야채 심어서 예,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쪽 끝에는 이제 보일러실, 아까 봤던 보일러실 그 문이 있고요. 이쪽으로도. 여기 이제 들깨랑 뭐 콩이랑 좀 심어 놓으셨더라고요. 한번 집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뭐, 아, 저기 안쪽 그 방하고는 이렇게, 어, 떨어져 있는 그 왼쪽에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아, 집은 뭐 전반적으로 수리가 돼 있어서 예, 깨끗합니다. 아, 여기 이제 현관으로 들어가면, 아, 바로 이제 왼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 보이시는 데가 이제 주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부분은 뭐 이제 그, 예, 마루 거실 부분이고요. 아, 여기 이제 화장실입니다. 수리를 뭐 거의 한 뭐 일 년 동안 그 이제 쉬엄쉬엄 아, 걸쳐서 일 년에 걸쳐서 하셨다고 하시는데 집 상태는 예, 전체적으로 깨끗했습니다.
토지 사용료는 이제 저희 그 토지가 이제 사용하는 면적이 구십이 평이고, 그 여기 주택 부분은 한 이십오 평 정도 될 것 같아요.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예, 그렇게 돼 있고요. 그 전반적으로 다 수리는 돼 있습니다. 여기 이제, 예, 방이고요, 여기도. 그래서 어쨌든 적은 금액으로 오늘 매매 금액 저희 이제 삼천팔백만 원에 이제 광고 매물 금액 나가고 있는데, 예, 지상권 주택입니다. 그 등기는, 예, 아, 안 되어 있고요. 그 어쨌든 뭐 지주는 그 저기 뭐야 동네 유지분이라고 하시네요. 한번, 예, 오셔서 시골 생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